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2th of April 2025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Meta and Simtek and 이수 페타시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타가 조금 떨어졌네요. 애프터마켓에도 살짝 떨어졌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빅테크 기업들이 토요일 날 좀 출발은 좀 떨어지고 시작했다가 끝날 때쯤은 플러스로 돌아섰는데요. 메타는 돌아서지까지는 못했습니다. 낙폭은 상당히 줄였는데요. 메타는 아시다시피 AI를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그래도 그 매출에 적극적으로 좀 만들어내는 회사로 주가가 쭉 괜찮다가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와중에 이번에 이제 관세 폭탄을 맞으면서 조정을 좀 그래도 한 30% 정도 받았는데요. 빅테크 기업들이 나름대로